선서 하나, 우리는 선배 시민이다. 선배 시민과 소통하고 그들을 돌보는 선배이다. 우리는 시민이다. 공동체에 대한 권리와 의무를 가진 시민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최소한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요구하고 후배 시민을 돌보는 의무를 다한다.
우리 모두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충남 권역의 선배 시민 어르신들에게 정책을 제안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어르신들의 뒤를 이어서 멋진 충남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선배 시민들이 가진 경험, 저희에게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후배들이 선배님들의 경험을 따라서 공동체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할 수 있게끔 선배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뜻이 같은 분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좋은 행사를 하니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선배로서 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 주시니까
봉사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나도 모르게 활기가 생기고 또한 삶에 대한 생기가 있어가지고
이웃을 돌아보고 이렇게 함으로써 저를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좋은 본보기가 돼야겠구나.
깨달음을 준 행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선배 시민 봉사활동을 저희는 이제 3년 전부터 시작을 했어요. 작년, 재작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집수리 봉사활동을 이제 위주로 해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랬는데 처음부터 제가 참석을 하면서 느꼈었던 부분이 한정된 재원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요구하는 것을 못 해줬을 때 그런 아쉬움이 가장 컸고, 이런 활동을 통해서 이웃을 돌아보고 이렇게 함으로써 저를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그러한 기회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부분들이 더 활성화되어서 많은 어르신들이 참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활동을 하면서부터는 나도 모르게 활기가 생기고 또한 삶에 대한 생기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노인들 위해서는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침체되었던 코로나로 인한 그 여러 가지 환경이라든가 활동의 제한이 이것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정책과 정부 시책에 의해 가지고 보다 나은 생활과 내 자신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역량을 발휘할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달라진 것은 여기에 처음으로 와서 가입을 했는데 너무나 좋은 말씀이 많이 있고 선배 시민으로서 제가 그 봉사활동을 더 많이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배 시민 활동을 한 이후로는요, 그 후배들을 대할 때도 사랑 많은 큰오빠와 큰언니 같은 마음이 생기고, 또 내가 가서 봉사를 하고 돌아와서도 내가 그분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기도 하지만 그분들 또한 나에게 많은 교훈과 그 삶의 목표를 줘서 그 느낀 바가 많았어요. 네, 이렇게 뜻이 같은 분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좋은 행사를 하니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또 훌륭하신 분들 만나서 또 얘기도 하고 교류도 하고 사진도 찍고 여러 가지로 참 하루가 행복했습니다.
선배 시민 지원 자원봉사 중에서 이제 제로 웨이스트를 가장 역점으로 생각했거든요. 우리가 조그만 노력이라도 해서 이 환경을 살리는데 시발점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아, 나도 할 일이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 이후에 처음으로 하다 보니까 좀 소홀할 수도 있겠지만 너무 준비도 철저히 하고 우리들한테 큰 깨달음을 준 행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을 시민들을 위해서 이것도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또 단체에서 이런 것을 우리 시민 생각을 좀 고취하기 위해서 이런 거를 하셨구나. 지금에서 이제 나라가 좀 이렇게 부강해서 잘 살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후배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돼야겠구나. 그러면서 나이 먹고 좀 본보기 된 생활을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선배 시민 화이팅!
와서 해보니까 그전보다 내 마음이 훨씬 좋아요. 쓰레기 하나라도 줍고 또 독거 어르신들한테 반찬 봉사하는 것도 도와줄 수 있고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해본 생각으로 너무 좋고 그래요. 그리고 독거 어르신들이나 어려운 이웃 어르신들한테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 이렇게 와서 봉사를 하고 그렇다 보니까 기분도 좋고 모든 게 다 좋아요.
또 봉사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내 마음이 훨씬 업됐어요.
가장 좋은 점은 국가가 지정한 노인의 향상을 위해서 항상 여러분들이 봉사하시고 우리도 선배 시민으로서의 국가를 존중하고 국민을 선도하는 우리 시민 봉사단으로서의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는 오늘 선배 시민 대회를 통하여 많은 것을 느끼고요. 또 배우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선배 시민 정책대회 파이팅!